에코돌마루 사랑하시는 전국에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인터뷰와 특별한 여러 가지 것들을 어, 이벤트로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기대하시고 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의정부이고요. 약 한 올 이월경, 일월 말 이월경에 시공을 했으니까 한 두 달 정도 지난 에, 그 상, 상황에서 어, 마침 어, 이곳에 그 다른 어떤 현, 그 공정상 어, 마루가 찍혀서 그 다음에 걸레바지가 손상이 돼서 그걸 이제 어, 보수를 좀 해달라고 해서 어, 우리 또 막강 어, 보수팀이 어, 와서 이제 마무리를 막 했고요. 그래서 이제 어, 고객분과 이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어, 장점이 너무너무 많고 또 어, 이 애완견, 에, 이 반려견을 또 키우고 계셔서 아주 되게 이쁜, 이쁜데, 어, 그 여러 가지 미끄럼 정도나 여러 가지 사항들을 여쭤보니까, 어, 그 전에 강화마루에서 생활을 했는데 그거보다 굉장히 덜 미끄럽다. 어, 그 이제 이유는 저희가 이 층은, 어, 저희가 육백십 번이죠. 어, 비앙코 제품을 이제 시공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삼 층과 사 층은 육십이 번 가장 많이 나가는 이제 제품, 어, 뉴 화이트 오크 제품을 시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마루 무늬 제품들은 훨씬, 예, 당연히 덜 미끄러운데, 어, 요, 어, 대리석 무늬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저희가 그, 어, non-slip 그, 어, 어떤 기능을, 기술을 여기다 가미해서, 어, 덜 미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어, 나무 무늬보다는 좀 더 미끄럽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강화마루보다는 훨씬 덜 미끄럽다고 너무너무 이제 좋아하시는데요. 여러 가지 장점들도 이제 말씀하십니다. 이를테면, 어, 겨울에 난방하는데, 어, 굉장히 따뜻하고 잘 식지가 않는다. 어, 또 물을 쏟아도, 어, 뭐 걱정이 없다. 당연히 이제 본드 시공이 아니니까 이제 친환경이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아, 요 아이가 지금 보리라는 아이입니다. 지금, 어, 아주 가볍게 그래도 잘 미끄러지지 않고 살살살, 예, 아주 잘 걸어가죠. 예, 보이죠? 예, 어, 우리 이쁜 따님입니다. 예, 은지, 예, 사 학년, 어, 안녕. <laughs> 예, 어, 생활하니까 좋은 점 있었어? 어, 어떤 점이 좋았어?
어, 넓어서 좋아요.
넓어서 좋고, 어, 그렇지. 무늬 자체가 지금 넓어서, 어, 그리고 따뜻했어? 음, 따뜻했어?
네, 따뜻해.
어, 물 막 흘려도 괜찮으니까, 뭐, 그지? 오줌 싸도, 아이가, 보리가 오줌 싸도 괜찮고, 어, 그런 이제 장점들이 있어서, 어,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어, 안녕. 네, 인테리어도 굉장히 아주 이쁘게, 어, 잘 해 놓으셨습니다. 아, 위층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층은 지금 여기는 육십일 번, 육백십 번, 어, 비앙코 제품이고요. 어, 대리석 무늬인데, 어, 인테리어도 건설사를 아주 잘 만나셔서, 어, 여러 가지 그 혜택을 많이 받, 어, 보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어, 저희가 봐, 봐도 아주, 어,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어, 아주 잘 정리된, 예, 그런 느낌의, 어, 그런 주택이라, 어, 저희가 이렇게 보기에도 굉장히, 어, 아주 잘 하셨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이제 삼 층이고요. 어, 운동기구도 이제 이쪽에 놓으셨고, 음, 여기는 이제 육십이 번, 예, 제품이죠. 예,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삼 층까지 한번 쭉 한번 보고요. 어, 그 다음에 한번 인터뷰를 잠깐 한번 하는 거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어, 굉장히 그, 어, 어, 보통 이제 일반 주택들은 크게 이제 넓, 넓지 않는, 보통 한 이십 평 아니면 이, 이런, 어, 신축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층이 뭐 열 몇 평 아니면 뭐 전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밝은 색상이, 바닥은 밝은 색상이 넓어 보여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육십이 번을 이제 택하셨는데, 어, 화이트 톤 벽지와 아주 잘 어울리도록, 어, 이렇게 시공이 지금 되어 있죠. 네. 네, 여기 이제 아이들 이제, 예, 방들 이제 두 개가 있고요. 음. 좀 전에 뭐, 아, 어, 우리 은지 양이 이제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만족해하는, 예, 그런 것들을, 어, 좀 보셨는데요. 예, 이렇게 이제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깐 내려가서, 어, 그동안 한 이 개월 정도 사용해 보신 우리 고객님하고, 어, 느낀 점이나 또 기존에, 어, 사용하셨던 마감재, 강화마루, 강마루 많이들 우리가 생활을 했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과 이제 그 비교점이나, 어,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에코돌마루의 그런, 어, 느꼈던 그 장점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잠깐, 어, 인터뷰하는 걸로 하고요. 일단 초상권 침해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육성만, 예, 이렇게 할 거니까 양해를 해주시고요. 네, 자, 한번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 개월 만에 한 삼 개월 됐나? 그렇게 이제 뵀는데요.
네,
어, 깔끔하게 이제 시공된 거 이제, 이제 처음, 음, 이제 와서 보는데, 어, 아주 컨셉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 건설사를 잘 만나신 것 같아요. 예, 인터뷰.
네, 네, 아주 성실하게 시공해 주시는 건설사예요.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저희 에코돌마루 이제 겨울 났잖아요. 난방도 하시고 여러 가지, 어, 또 우리 애완견 보리도 지금 키우시고 그러는데, 음, 뭐 등등 여러 가지 혹시 그 에코돌마루 사용하시면서 느꼈던, 느꼈던 점이나 뭐 기존의 그 강화마루, 강마루나 장판이나 이런 것들과 어떤 차, 차별점이, 차이점이 있었는지, 어, 어떤 특징이 또, 어, 좀 이렇게 남에게 권할 만한 그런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한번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음, 네.
뭐 장판은 너무 오래전에 사용하던 거라서 기억이 잘 안 나고요.
네.
음, 전에 살던 데는 강마루였거든요. 네.
강마루, 예, 본드 시공한, 네.
근데 강, 네, 본드 시공한 강마루가 사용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애들이 어리니까 어, 욕실에서 매번 발에 물을 묻히고 나오거든요.
음, 네. 음, 자녀분들이, 네네네네.
예, 예. 어른들도 뭐 그렇지만 애들이 더 많이 그러는데 그러면 욕실 나올 때마다 쫓아가서 바닥 마루 일어날까봐 마루, 거기 마루 닦아야 되고, 예, 거기 물, 물만 묻어 있으면 스트레스 받아요.
네, 네. 초긴장이죠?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 강아지 키우니까 강아지 배변판 주변에 강아지가 배변판에 차면서 옆으로 조금씩 흘리거든요.
예. 음, 맞아, 어쩔 수 없이, 예.
네, 그 사람 없을 때 그렇게 흘려놓으면은 나중 되니까 강마루가 누렇게 변색되면서 필름이 뜨더라고요.
음, 네. 냄새도 나고, 네.
그래서 저희, 예, 그 저희 그거 막 수리하는데 돈도 들어가고 괜히 막 스트레스 받아서 애, 애꿎은 강아지만 <laughs> 혼내고 몇 번 혼냈더니만 또 집에서 오줌을 안 싸는 거예요. 거기, 그렇죠.
어, 걔네들 스트레스 받, 스트레스 받죠.
그 흘린 거를 가지고 뭐라 했는데 오줌을 싸면 안 되는 줄 알고 그- 그걸 고치는데 또, 예, 또 한참 걸렸어요, 고치는데.
아유야, 그러면 나중에 병나죠?
예.
그러셨구나. 아,
그런 점도 있고 또 여기는 마루가 단단해서 웬만한 거 떨어뜨려도 기스도 안 납니다.
그렇죠?
예.
<laughs>
강, 강마루는 뭐 숟가락만 떨어뜨려도 잘못 찍히면 콕 들어가거든요.
예, 뾰족한 거 하면, 네.
근데 여기는 뭐 진짜 웬만한 거 떨어뜨려도 표도 안 나고요.
네네네. 음, 망치로 내려쳐도 깨지지 않는 그 퍼포먼스를 보여드렸는데, 예, 그 정도이니까 뭐, 그 정도만 돼도 굉장한 거죠.
네.
네네네.
사용하면서 뭐 스트레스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
음, 음. 제일 중요한 거, 요즘 난방비가 지금 폭탄이거든요.
네.
예, 그 난방 부분에 대해, 대한 느낀 점들이 어떤 게 있나요?
일단 이게 주 재료가 돌 계열이다 보니까 나무는 열 전도율이 낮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데우는데도 한참 걸리고 그게 열 전도도 잘 안 돼요, 나무가.
음, 아, 저, 전문 용어를 막 쓰신데, 예, 열전도율 맞습니다.
네. <laughs> 밑에 나무 밑에 콘크리트는 뜨거워도 나무로는 뜨거운 기운이 잘 덜 올라오거든요.
네네. 네, 네.
근데 이 강마루는 재질이 열 전도가 잘 되다 보니까 금방 데워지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열도 오랫동안 보관하더라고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여기 그 마루는 금방 식는데 이거는 한번 데워놓으면 뭐 서너 시간?
아, 음,
길게는 뭐 다섯 시간까지도 따뜻한 느낌이 남아 있으니까 요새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지금 사월이죠.
네. 사월.
사월인데 밤에는 거의 영 도 가까이 떨어지거든요.
네.
이 도, 삼 도.
어, 좀 춥더라고요, 최근에.
예.
네.
근데 낮에 한 번만 돌려놓으면 그 온기가 그냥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와.
예. 물론 집이 이제 단열도 있지만 마루 성능도 이게 무시 못하는 거거든요.
물론, 네. 예, 음.
그래서 난방비 같은 부분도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요즘 뭐 난방비 굉장히 아주 그 전기 요금서부터 해서 가스 요금 아주 굉장히 어, 아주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상황인데, 그 사실은 여기 비밀이 있거든요. 왜 이게 아, 그렇게 난방 효율이 있는지, 물론 이제 돌가루라 아까 열 전도 말씀하셨지만 거기에 그 뒤에 또 하나의 또 비밀이 있는데, 그거는 아, 원적외선 메커니즘이라고 제가 얘기하고 그걸 따로 제가 편, 그 영상을 찍어 올려놓은 게 있는데, 원적외선 파장이 여기서 발생이 됩니다. 이건 큰 축복인데 한 약 한 구십 퍼센트 이상만 돼도 굉장한 축복인데 구십 점 일 퍼센트의 원적외선이, 강력한 원적외선이 방출이 되거든요.
음, 음,
열을 조금만 가해도.
네.
그래서 이 원적외선은 일 분에 이천 번 정도 진동 파장인데 멀리까지 보내주는 장파장이에요.
음,
태양열, 태양에서 지구까지 원적외선 파장이 그 먼 곳에서 어, 일 분에 이천 번 정도 계속 진동을 통해 가지고 계속 보내주는데, 그게 생육시키고 생명을 살리는 생육광선, 생명광선이라고 부를 정도로 우리 건강에, 힐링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건데, 그게 이제, 어, 난방에도 영향을 줍니다.
음, 음,
그래서 계속해서 이, 어, 따뜻한 온기를 이천 번 정도, 일 분에 이천 번 정도 진동 파장을 통해서 계속 올려주니까 훈훈한 느낌이 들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요 아래, 바닥 아래에 있는 엑셀 파이프 관이 있잖아요.
네.
그 안에 있는 물이 흘러가는데 물을 계속 진동을 시켜요.
음,
진동 에너지는, 예, 운동 에너지는 열 에너지로 바꿔주거든요. 그래서 열이 잘 식지 않는 이유가 그러한, 예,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숨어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거 놀라운 비밀인데, 예, 그런, 음, 제품이라는 거.
음,
그래서 제가 마루의 혁명이라고 그렇게 명령을 했고, 저희 에코돌마루는 이제 처음에 우리 교회 친구가 개발을 해서, 아, 저희 에코돌마루 브랜드로 창센터에서 이제 정착을 시키는데 굉장히 힘을 써서 이제 오 년 정도 이렇게 지나니까, 어, 에코돌마루, 정말 유명한 브랜드가 됐고, 유일하게 이제 항균 곰팡이 유해 물질을 흡착하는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십삼 퍼센트 난방비 절감되는 그 내용이 그 안에 들어있고, 또 디자인 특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유일한 제품이라, 요즘 뭐 짝퉁, 어, 유사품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또 이 두께도 중요한데 지금 육 밀리미터짜리잖아요.
음, 네.
잘 깨지지 않습니다.
음,
저희가 처음에 오 밀리미터, 오 점 오 밀리미터 개발해가지고 수업료 엄청 많이 냈거든요.
아, 네.
바닥 상태가 좀 안 좋은 데는 아주 무조건 깨지고, 시공자가 시공 어떤 그 숙련도가 떨어지거나 이랬을 때, <laughs> 예, 그 또 이게 약하니까 깨졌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바닥에다가 뭐 탄소, 어, 필름이나 이런 걸 꿀렁꿀렁 있는데 모르고 그렇게 시공했다가는 여지없이 깨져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선구 역할을 하면서 계속 계몽을 하고 해서 이제는, 아, 어떤 곳에서도 조금만 그 좀 신경 쓰면 다 시공이 되도록, 아, 그렇게 이제 정착을 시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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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는 대형 현장들, 뭐 아파트 현장도 이제 스펙이 되는데, 뭐 천 평, 이천 평, 뭐 이렇게, 이렇게 오천, 어, 오백 평 이렇게 되는 큰 현장도 이제는 뭐 맘 놓고 이렇게 시공하는 그런 단계까지 이제 이르렀고요. 그래서 참 뿌듯합니다. 이제는 뿌듯하고, 어, 이제 소망하는 거는 이 좋은 제품을 몰라, 아직도 몰라서 강화마루 강마루 시공하는.
잘 몰라요, 사람들이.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제 좀 알려야 되나 이제 궁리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사용하신 분들이, 해보신 분들이 장점을 아니까 좀 주변에 좀 알려달라고 제가 자꾸 호소도 하고, 근데 어쨌든 이 좋은 제품을 전 국민이 전부 다 설치를 해서 사용하면 건강에도 좋고 난방비 절감돼서 좋고, 예, 여러 가지 또 애완견 키우신 분들한테도 조-, 좋고, 예, 이게 항균 항곰팡이 제품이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예, 냄새도 제거해주고, 예.
일단 강마루는 바닥에 본드칠을 엄청 하거든요.
음.
시공하시는 거 말했지만 완전 몇 통, 몇 통을 들이붓고 하는데, 예.
치명적, 네, 치명적입니다. 난방을 하면 전부 다 폐에 전부 다 들어가서 이게 가정주부가 담배도 안 태우는데 요즘 폐암 환자가 막 속출하거든요.
음,
이유는 지금 건축 마감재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바닥 마감재는 이게 친환경, 음, 재, 어, 재료인, 어, 에코돌마루, 그 다음에 벽지는 천연벽지 하셨죠?
맞아요. 음, 오천 년 벽지. 네.
예, <laughs> 천연벽지 제가 소개해드려서 그랬죠.
<laughs> 네, 네, 네.
예, 에덴바이오 벽지로 해서, 아, 그리고 이제 바닥은, 아, 저희가 그 시공 현장에 과거에, 아, 저희가 시공 방법을 알아야 되니까 나가서 이제 청소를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그냥 밑에 그 가루가 올라와요. 분진이 올라와서 시멘트 이게 그 독이거든요. 이게 안 좋거든요. 예, 보이지 않지만 계속 날리는데 끝이 없습니다.
쓸어도 쓸어도 계속 나와요.
이건.
한도 끝도 없이 나와요.
예, 이건 평생 쓸어도 예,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이미 저희가, 어, 제가 이제 원적외선 공부를 마-, 오래 전에 했고, 어, 광물질 공부를 했기 때문에 포졸란이 우리 건강에 좋은 걸 알거든요. 이게, 어, 전자파, 어, 그 다음에 수맥파도 밀어내고 차단을 해주고 산소가 여기서 나오고, 예, 이게 또 당연히 원적외선은 구십이 퍼센트나 나오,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숨을 쉽니다. 그리고 수분을 조절을 해줘요. 그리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줘서, 어, 그, 어, 우리 포졸란 그 발음제를 발라준 그 주택에 들어가면 벌써 이 향기가, 냄새가 달라요. 예, 그, 그런 큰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댁은, 어, 제가 그렇게 소개를 해드려서 다 했습니다. 바닥에 포졸란 발음제 발라주셨고 셀프로 다 가능하거든요. 그 다음에 에코돌마루 시공하셨고 소개해드렸던 그 천연벽지, 에덴바이오 벽지 시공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뭐 숲속에서 생활하는 듯한, 예, 그런 어떤 환경, 쾌적한 환경이 만들어졌다.
집도, 집도 목조입니다.
목적으로 더, 더더욱 좋고요.
네.
그래서 아주 뭐 너무너무, 아, 행복해 하시는 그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지 못해서 그러는데, 예, 그렇게 이제 생활을 하시고 또 건설사에도 이제 소개를 해주신다. 또 주변에 많이 이제 소개해 주실 이제, 에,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에, 우리 고객들은 다 그렇게 한 마음으로, 에, 그렇게 해주셔서 이 코로나 시대에 넘어오면서도 잘 넘어갔고, 어, 요즘 유사한 제품들이 많이 이렇게 시중에 있어서 막 깨지고 뭐 정말 배합 비율도 엉터리로 하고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 어, 유사 제품 정말 짝퉁 정말 유의하시고요. 어, 뭐 가성비, 가심비 괜찮은 제품이니까 기억하셨다가 하시면 좋겠고, 이제 아, 샘플을 꼭 받아보시면 에, 느낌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 그 공일공 팔이육사 영육칠오 이쪽으로 어, 어, 주소하고 성함을 주시면 어, 저희가 즉시로, 물론 이제 그 착불로 보내드립니다. 사천오백 원 정도 되는데, 그래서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 하여간 올해도 어, 건강하시고, 아, 이, 이 가정도 늘 이제 행복한, 예, 아이도 아주 이쁘고 잘, 이쁘게 잘 자라고 사모님도 그러시고 다들 좋으신 분인데, 어, 건강하고 행복하고, 예, 정말 세상에 유익을 끼치는, 어, 그런 복된 가정이 되기를 저희는 또 뒤에서 응원하고 기원, 기도하고 이렇게 해드릴 건데요. 어, 여러분 건강하시고, 어, 어쨌든, 어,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행복하십시오.
늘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제 또 다음 현장에서 어, 찾아뵙도록 하고요. 더 좋은 소식으로 만나 뵐 건데요. 어, 구독 버튼과 아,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또, 어, 댓글도 나, 남겨주시면, 아, 저희가 바로바로, 어, 어, 또 응해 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